자, 어떤 영화에 대해 관람 여부를 조사하였더니 남학생 열여섯 명 중 여섯 명이, 여학생 열여덟 명 중 열두 명이 이 영화를 관람하였다랍니다. 어, 그러면 남자, 여자가 있고 관람을 했고 안 했고 표를 한번 그려서 나타내 보시면은 남자 열여섯 명 중에서 여섯 명이, 여자 열여덟 명 중에서 열두 명이 관람을 했다라는 거죠. 그럼 관람한 인원은 총 열여덟 명이 되겠습니다. 안 한 인원은 음, 열여섯 명이죠. 예, 이렇게 더해서 서른네 명이 되니까 예, 요렇게 더해서도 서른네 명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가 십육이 돼야 되겠고요. 어, 열여섯 명 중에서 여섯 명이 관람을 했으니 열 명을 안 했다. 열여덟 명 중에 열두 명이 했으니 여섯 명은 안 했다. 또 이렇게 빈칸 모두 채울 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전체 서른네 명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영화를 보지 않은 학생, 그러니까 여기서 요 중에서 그 학생이 여학생이었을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열여섯 명 중에서 여섯 명이다 라는 거고요. 그래서 확률이 팔분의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